한 번 더 할 만큼?
후회가 없습니다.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어요.
팀워크가 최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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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J UNIT 오 기 강사팀으로 활동한 신혜민.
김재욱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오기 홍보팀 차예은.
김예윤입니다.
어, 저는 지원서에 대외활동 경험은 CJ UNIT 사 기로 활동했던 경험을 위주로 작성을 했습니다. 교내 봉사활동 경험과 성당에서 초등부 교사로 활동했던 경험을 지원서에 추가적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혜민 선생님은 사 기로 활동을 하셨다고 했었는데 사 기도 강사 부문으로 활동을 하셨던 건가요?
어, 아니요. 저는 사 기는 홍보 부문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홍보 부문으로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영상 컨텐츠나 에스엔에스 컨텐츠를 제작을 했고, 어, 그 경험 중에서 소프트웨어 창의 캠프 경진대회에 제주도에 직접 이박 삼 일 다녀온 경험이 정말 많이 기억에 남고 강사로도 활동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강사로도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혜민 선생님은 초등부 활동을 했다고 해주셨는데 저는 중등부 활동을 했던 거를 일단 메인으로 썼고, 이제 이전에 컨텐츠 대외 활동을 했던 거를 썼었는데 강사 부문으로 지원을 하는데 컨텐츠 활동이 도움이 될까 고민을 했었는데 일단 쓸 수 있던 거는 모조리 다 썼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예전에 포토샵이랑 피피티 자격증을 딴 적이 있어서 그걸 썼는데 프리미어 프로나 애프터 이펙트는 전문적으로 배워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비록 취미였지만 중이라고 했습니다.
전 그냥 쓸 수 있는 툴은 다 상으로 썼어요. 아니, 왜 제가 스스로 자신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객관적인 실력은 포트폴리오 보고 판단해 주실 거라고 믿고 포트폴리오로 직접 만들었던 영상을 냈어요. 사실 저의 제일 걱정은 홍보도 프로그래밍 관련란에 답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프로그래밍은 양심상 실력 하라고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래밍 실력 때문에 떨어질까 봐 엄청 걱정했었어요. 근데 하라고 썼는데도 붙었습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그냥 쓰세요.
얘는 왜 강사팀을 지원 안 하고 홍보팀을 지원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교육봉사만 썼어요. 교육봉사 때 했던 활동들로 기획이랑 홍보물 제작을 했다라고 드러냈습니다.
저는 사실 이런 항목 나오면 표랑 칸 막 추가해가지고 기존에 했었던 활동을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다 쓰는 편인데 CJ UNIT 인스타에 딱 세 개만 쓰고 양식 바꾸지 마라 이렇게 써져 있어서 CJ 유닛에 필요한 역량이 가장 많이 어필되는 세 가지 활동을 꼽아서 썼습니다.
저는 문과이지만 컴퓨터공학과를 복수 전공을 하고 있어서 지원서에 컴퓨터공학과를 복수 전공하면서 있었던 일이나 과제나 이런 것들을 위주로 작성을 했습니다. 어, 하지만 이 CJ 유닛이라는 활동이 코딩에 대한 능력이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는 게 아닌 활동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지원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봉사 경험이 많이 있어서 이 경험을 토대로 아이들과 잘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내용을 위주로 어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전공이 소프트웨어긴 하지만 코딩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어서 지원을 해도 될까 말까 엄청 머뭇거리면서 지원을 했었는데요. 이제 활동을 마치면서 느낀 점은 코딩에 대한 능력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좋아하는 마음이 있고 교육봉사에 대한 열의만 있다면 누구든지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평소에는 자기에 넘치는데 이런 거 쓸 때만 꼭 막히지 않아요? 저의 열정과 책임감 그리고 이전 대외 활동들이 다 언택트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번 것도 오히려 난 자신 있다를 강조했습니다.
어, 진짜 어려운 질문인데 일단 사 기로 활동했었던 홍보 부문 같은 경우에는 씨제이라는 기업의 지원을 받아서 컨텐츠를 제작을 할 수 있었다는 점, 생각했던 컨텐츠들을 같은 조원 친구들하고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자 매력이었던 것 같고, 반면에 오 기 강사 활동은 에스더블유 창의 캠프라는 활동을 직접 피부로 느끼고 학생들하고 직접 소통하고 커리큘럼을 제작해보는 경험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각자 매력이 다르고 각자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어, 자신의 역량에 맞게 지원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면접 분위기는 진짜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정말 정말 편안합니다. 오히려 담당자분들께서 이제 긴장한 지원자분들을 좀 풀어주시려고 하시는 편이다 보니까 면접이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면접 중간에 엠비티아이를 물어보셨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엠비티아이 엄청 진심인 편이라서 되게 긴장도 풀리고 재밌었던 질문 중에 하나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냥 나는 솔직하게 어떤 사람이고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편안하게 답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선 강사팀에서는 전 기수에서 개발한 커리큘럼을 기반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수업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본사로 직접 와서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요. 장비나 여러 가지 교보재들이 다 여기 본사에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몸만 와서 수업을 준비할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커리큘럼들은 레고 스파이크 프라임이라는 교보재를 활용하여 진행이 됩니다. 스마트 시티, 스마트 홈, 스마트 공항 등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아이티 기술이 접목되어 있는 커리큘럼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학생들이 최신 아이티 기술을 쉽게 익힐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우선 수업 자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기수에서 다 이쁘게 완성을 해줬기 때문에 수정할 부분만 조금 이제 조 내에서 수정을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수업이 진행되기 한 시간 정도 전에 미리 와서 조립도 해보고 코딩도 해보고 하면은 어렵지 않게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팀 내에서는 이제 매주 만나기 때문에 엄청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팀이 있는데 팀마다의 특징도 있고 색깔이 있는 이제 점이 엄청 재미있었고요.
이공계 전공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공감대가 크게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역시 씨제이에서 진행하는 활동이라는 점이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활동비가 CJ 기프트 카드로 지급이 된다는 점, 그래서 매달 올리브영과 빕스를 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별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저는 이제 활동비로 지급되는 기프트 카드 이외에도 역시 먹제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정말 여러 가지 행사를 준비하면서 너무나도 잘 먹고 다녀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식단 관리를 완전히 실패한 활동 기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Nope! 외주도 섞여 있습니다.
근데 그냥 보시면 외주인지 홍보팀이 만든 건지 구분하기 어려우실걸요? 음, 어렵겠죠?
한 달에 하나 정도의 영상을 만들어서 재학생도 충분히 제작 가능한 강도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휴학생의 경우에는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저희가 에스더블유 아이디어 경진 때문에 목포에 이박 삼일로 다녀왔었는데 힘들었지만 다른 대외 활동에서는 해볼 수 없는 경험이어서 굉장히 기억에 남는데요. 이렇게 휴학생이라면 더 다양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어, 매주 회의를 미리 해서 회의록을 전달한 다음 컨펌 받은 내용으로 영상을 기획하고 있어요. 강사팀과 같은 출연자가 필요할 경우 미리 컨택을 하고 날짜를 맞춰서 본사 건물이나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존하는 최고의 대외활동.
지원하세요.
추천합니다.
지금 지원하세요!